8절.
4장 7절 합독하시겠습니다. 만물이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고 기도하라.
그 다음에 하나 더.
그 다음에 무엇보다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.
두 가지. 첫 번째는 만물의 때가 가까웠으니 너는 뭐하라? 기도하라. 그러니까 성령 받고 성령 유지하는 방법은 계속 기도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만물의 때가 가까웠으니 기도하는 사람들이 적어지고 기도를 안 하게 되고 그것이 그냥 습관화되니까 그냥 종교인으로 다 바뀌는 거예요. 그런데 만물의 때가 가까웠으니 너희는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성령 받았다, 은혜 받았다, 기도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끝까지 기도하라.